안녕하세요. 이산저산입니다. 네, 오늘 2월 며칠이냐? 2024년 2월, 잠깐만요. 어휴, 왜 이렇게 빼냐? 2월 4일이네. 일요일입니다. 저희 그 선배님들하고 같이 좀 지방에 진주 지역에 산행을 왔다가 난초가 엄청 없는 곳을 왔어요. 아, 난초를 한 능선을 한 4개 넘었나 보네. 그래서 한 3시간째 산을 4시간? 그 정도 산타가 이제 하도리라고 하지. 진주 사람들은 그러더라고요. 하산하는 길에 시나밭을 하나 만났는데, 야, 시나밭에서 이게 하나 나오네요. 두 개지, 두 가보지. 얘랑 산반입니다. 와, 산반 진짜 잘 먹었어요. 황산반입니다. 황산반. 황산반. 야, 진짜 산반 잘 먹었어요. 아, 엽이 좀 아쉽긴 하지만, 야, 이게 돌에 이렇게 해가지고 넘어져 있더라고. 이렇게 그래가지고 혹시나 해서 봤는데 누가 이 지역을 다 한번 뒤지고 갔어요. 이렇게 보시면은 다 보고 갔는데 혹시나 해서 유심히 이렇게 해서 봤습니다. 아, 일행들한테 전하고 난리 아니네. 아, 그래서 영상을 좀 급하게 켰고요. 아, 아유, 너무 감사드립니다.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꽁선을 또 이렇게 할 줄 알았는데 꽁선을 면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우리 또 구독자님들한테 이렇게 해가지고 좋은 영상을 한번 또 남길 수 있어서, 네, 아유, 감사드리고요. 2, 3반을 한번 해가지고 잘 한번, 네, 배양해 보겠습니다. 네, 이산저산이었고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